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께 스케치업과 엔스케이프를 비롯한 유용한 팁들을 알려드리는 쭈햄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들고 온 것은 component와 component를 바꾸는 방법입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조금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자, 제가 예전에 알려드린 지금 위에도 나오고, 나오고 있는 linked in, linked in model이라는 기능도 이 컴, 스케치, 엔스케이프의 기능이긴 한데 component 중복되는 것들을 이제 bounding box 형태로 만들어서 굉장히 모델링 자체의 무게를 굉장히 낮춰주는, 작게 만들어주는 기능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component가 백 개 깔려 있어요. 다른 백, 똑같은 component A라는 게 백 개가 깔려 있는데 linked in model로 어, 변경을 했을 때 얘를 백 개를 다 다시 배치해야 되는 걸 생각하면 너무 머리 아프잖아요. 혹은 여러분들이 뭐 A라는 의자로 component를 쫙 깔아놨는데 B라는 모델링을 바꿔야 될 때 이거 어떻게 해요? 일일이 다 바꾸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꼭 봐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굉장히 심플합니다. 자, 스케치업의 기본 기능으로 이제 사용을 할 건데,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의자를 다른 의자로 바꾸고 싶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디폴트, 디폴트 트레이에 component 항목에 들어오셔서요. 여기 집 모양 누르시면 in model로 들어오거든요. 그 말은 지금 현재 모델링 안에 있는 component만 쭉 보여줍니다. 그럼 썸네일로 보면서 지금 체크를 해볼 수가 있잖아요. 혹은 마우스 올려서 이름 체크를 하거나 어, 체크를 했을 땐 디폴트로의 제일 위에 보시면 Entity Info에 이름이 있습니다. 그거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지금 내려보니까 어, 의자가 어딨냐, 여기 있네요. 요거 우클릭을 해보시고, 자, 우클릭 해보시면 너무 빨리 지나가서 다시 보여드리면 우클릭, 자, Select Instances 누르면 전부 다 선택이 됩니다. component 선, 전부 다 선택이 돼요. 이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바꾸고 싶은 모델링을 찾아서, 자, 저는 여기 이 의자 모델링을 component를 미리 조금 등록을 해두면 좋겠죠. 그러면 그래야 여기 뜰 테니까. 그러면 그리고 나서 우클릭 Replace Selected 하면 어떻게 돼요? 바로 전부 다 바뀌게 됩니다. 네, 이게 이거예요. 그냥 굉장히 심플하죠. 그러고 나서 이 뭐 간격 배치만 조금씩 어, 무브를 통해서 바꿔주시면 굉장히 심플하게 바로바로 다 바뀔 겁니다. 반대의 경우도 너무 심플하게 가능할 거고요. 자, linked in model로 마찬가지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거, 자, 여기 제가 linked model로 제가 component를 하나 배치를 했어요. 그리고 이 의자를 이 박스로 하나 배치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 얘를 select instance를 모두 선택을 한 다음에 linked box in model 기능을 선택을 해서 select instance, 자, 자 바꾸고 replace selected를 해주면 전부 다 바뀌죠. 자, 이렇게 어, component A를 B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꼭 한번 봐보시고 여러분들 유용하게 어, 또 효율적이게 스케치업과 엔스케이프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스케치업과 엔스케이프를 더, 더 자세하게 혹은 더 완벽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제가 방법 알려 드릴 테니까 적어놨으니까 한번 꼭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혹은 네이버 앵클단 네이버 카페 들어오셔서 질문 올려주시면 제가 댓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여러분들 유용한 팁들 계속 받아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